일단 지금 이 메모장에 대한 내용은 일단 로아온 1부에 대한 로드맵이나 이제 뭐 프리뷰에 대한 부분인데, 로아온 전반적인 어떤 이번에 뉴비나 신규 유저들은 진짜 거의 뭐 날개를 달았다 정도이고, 그 다음에 사실 상위 컨텐츠는 내용은 만족인데 카멘 9월이 문제가 되는 이유가 있어요. 일단 인식적으로 9월은 사실 여름에 낸다는 어떤 약속과는 좀 거리가 있다고 봐요. 9월은 조금 너무 먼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는 어떤 문제냐면은 약간 좀 이제 여름에 내겠다고 하는 약속과는 좀 거리가 좀 있어서 많이 아쉬워요. 근데 이것 빼곤 나는 괜찮았어. 이것 빼고는 괜찮았어요. 전반적인 내용이라든지 뭐 개선사항이라든지 컨텐츠 붙는 거라든지 저는 이것 빼곤 다 괜찮았어. 그리고 뭐 지금 뭐 그 이제 2부에 뭐 Q&A를 뭐 이렇게 어떻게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나머지 부분들은 사실 생각 이상으로 약간 파격적이었다? 이런 것들이 상당히 많았어요. 그리고 지금 뭐 카멘 같은 경우도 내 생각에 9월에 나와도 내 생각에 로아온 윈터까지 최종 관문까지 클리어가 안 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지금 시련 헬보다도 마지막 관문 어렵게 만든다고 했으니까. 그러니까 저는 내용적으로 굉장히 만족이에요. 굉장히 만족인데 이건 좀 아쉬웠어요. 9월은 아쉬웠어. 이게 제가 갈 수 있고 못 가고의 문제가 아니에요. 그러니까 갈 수 있다 못 간다의 문제가 아니야. 그러니까 유저가 아무리 게임에 대해서 막 비관적으로 바라보고 막 그런다고 하지만 유저는 게임에 대해서 이제 뭔가 신뢰를 가지고 믿고 기대하는 부분들이 있단 말이죠. 그러다 보니까 이제 9월이라는 부분은 상당히 좀 어렵다. 많이 아쉽다. 근데 뭐 그런 내용들 뻔해요. 뭐 어차피 뭐 이게 워낙에 뭐 역대급 레이드를 만들기 위해서 지금 보면 그래픽도 업그레이드하고 난이도도 고민이 많았고 뭐 개발 과정이 어려운 뭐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맞아요. 요새 지구 온난화가 심해서 9월도 더워 죽어. 9월도 에어컨 켜요. 근데 그 문제가 아니라는 거야. 달력을 네 덩이로 쪼개 보면은 9월부터는 다른 걸로 이제 가려고 준비하잖아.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아쉬웠다. 그러니까 이거는 개발진이 힘들고 어려웠고 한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용납하고 이해하고 할 부분들은 뭐 개인적으로 다 할 거지만 그냥 아쉬운 건 팩트예요. 아쉬운 건 팩트야. 근데 그거는 그대로 됐고 나머지는 와, 이번에 솔직히 내 예상을 넘은 어떤 이런 개편 사항이 너무 많았어요. 예를 들어서 뭐 이제 하익 같은 경우도 저는 1540 예상했거든요. 와, 근데 1580에서 8레벨 보석 4개까지 주는 거 이거는 약간 띠용했어요. 뭐지? 막 이러면서. 그리고 스토리 관련 어떤 떡밥들 이런 거 좀 시원하게 푸는 거 좋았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편의성 패치 같은 경우도 저는 솔직히 제일 <laughs> 그 마음에 들었던 게 그 월드 맵에서 전기선 바로 타는 거? 뭐 이런 것들 있잖아. 그러니까 이런 게 되게 세세하게 너무 잘 들어가 있었어요. 그러니까 여름이기는 한데 굉장히 좋았고, 근데 이제 제가 좀 그 너무 진짜 로아 개발진 분들이 게임을 안 한다라는 생각이 진짜 이번 로아온을 통해서 너무 많이 들었는데, 일단 첫 번째는 케베랑 콜라보를 왜 합니까? 우리가 뭐 나가겠어요? 저희 지금 인게임에서 에어컨 바람 쐬면서 지금 카던 도는 사람들인데 왜 캐리비안 베이랑 콜라보를 하는 거예요? 이거는 게임을 안 하는 거예요. 이거는 게임을 안 하니까 본인들이 밖에 나가는 인싸들이니까. 우리가 어차피 캐리비안 베이 가가지고 굿즈만 털어오지 거기서 뭐 수영이라도 하겠습니까? 내 아이템 레벨이 1640이지만 이 몸뚱아리는 아이템 레벨이 낮다고. 거기서 무슨 수영을 하고 앉아있어요 내가. 그러니까 이거는 좀 잘못됐다. 두 번째, 왜 모코코니라는 아바타로 업그레이드하면서 또 하나만 팔아요? 장난쳐? 왜? 아니 그리고 솔직히 톡 까놓고 말할까요? 내가 진짜 진짜 성나가는 부분이 뭔 줄 알아? 아니 아바타 상장하고 뒤에 곱하기 1은 왜 써? 곱하기 1이라는 개념을 알아요? 얘는 여기 곱하기 1 몇 번을 해도 어차피 하나야. 이거 그냥 떼 이거. 어? 나 진짜 이해가 안 된다니까. 곱하기 1이 뭡니까 이거는. 이건 내가 문과여도 아는 거야. 이거 뭐 해봐서 뭐 할 거냐고 이거. 이거 성 나가죠 이거는 진짜. 어? 팔던가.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비판을 세게 하고 싶고, 나머지는 아쉬운 부분들이 있어요. 아쉬운 부분들 충분히 있고, 이번 로아온 전반적인 이 것들에 대해서 기대했던 부분들, 우리가 예상하는 부분들 있었지만은 저는 이 9월에 대한 내용은 아무리 설명해도 유저들이 이제 좀 실망할 수 있는 내용이야. 퀄리티가 아무리 좋아도. 우리가 상위 컨텐츠를 못 가더라도 이거는 많이 아쉬워요. 근데 그런 것 빼고는 저는 괜찮았어요. 왜냐면 이제 그 전반적인 유입들을 위한 어떤 부분들도 그렇지만 이제 우리가 좀 골치 아파하는 여러 가지 불편 사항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만져지고 있는 부분들도 조금 있을 것 같아서, 지금 이제 아마 상위권, 그러니까 이미 카멘 스펙을 달성해 놓으신 분들이 오히려 약간 좀 이렇게 많이 좀 그럴 것 같아요. 근데 고레벨 유저분들 중에서도 이미 달성한 분들은 약간 좀 김이 좀 빠지겠지만, 사실 지금 카멘 레벨대를 한 1635 정도로 지금 하드를 예상하고 있는 사람들이면 아직 갈 길이 멀기는 해. 갈 길 많이 멀기는 해요. 그래서 저는 일단은 지금 7월에 나오면은 소울이터도 퀄리티 괜찮은 것 같아요. 소울이터를 일단 1580을 목표로 달릴 거예요. 이터 1580 목표로 달려서 8월 중순까지 스토리 즐기고, 그 다음에 나머지 이제 그 종결급 일단 스펙 준비하고, 이 사이에 이제 원정대 체급 올려놓을 생각입니다, 저는.
이거고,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 뭐 이거 가지고 뭐 분탕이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올 수는 있겠지만 9월 관련된 컨텐츠에 대해서는 유저들이 약간 좀 많이 이렇게 아쉬워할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개발진들이 뭐 이후에 서비스라든지 이런 어떤 예상 뭐 이런 것들을 이야기할 때는 조금 더 신중하게 말할 필요가 있어요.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얘기를 제가 왜 드리면은, 제가 블리자드 측이랑 이제 공식적으로 레이드 가이드 영상을 만드는 업체로 공식적으로 이제 그 엠바고 걸고 이야기 그 일을 했을 때도 굉장히 이해가 안 됐던 게 뭐냐면, 일을 하는 업체한테도 날짜를 안 알려줘요. 그게 이해가 안 됐어요. 근데 나중에 결국 나올 때쯤 보니까 나오는 날까지도 뭔가 만지고 꼬이고 바뀌는 게 많아. 그러니까 확정할 수 없는 부분들에 대해서 이해는 하겠더라고. 그래서 저는 여름에 나온다는 이런 말들을 한다는 것 자체가 우리가 유저들이 어느 정도 걸어놓는 게 있잖아, 이게. 걸어놓는 게. 그래서 그 안에서 만약에 벗어날 때는 진짜 아무리 이게 카멘이 아니었더라도 조금 크리티컬한 문제다라는 어떤 그런 부분들을 좀 이렇게 생각을 좀 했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을 좀 하고 싶습니다. 저도 이제 뭐 기한이 정해져 있는 다큐멘터리를 만드는 일을 하면서 프로듀싱을 하지만 이 날짜라든지 시기적인 부분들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잖아요. 어떤 일을 하나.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많은 아쉬움이 좀 있었던 겁니다. 그래서 이거 하나 아쉬운 게 그렇게 크냐라고 볼 수 있겠지만 이거 굉장히 크다고 봐요, 저는. 물론 지금 상위 컨텐츠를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소수 유저예요. 상위 유저들 중에서도 그냥 엘릭서, 전설 엘릭서만 깎아놓고 카멘을 가냐 못 가냐는 또 그 안에서 나눠야 되긴 하겠지만 그거랑 별개로. 그래서 그거는 좀 아쉬웠다. 근데 카멘 9월은 망했다라고 하기에는 이제 게임 인게임적으로 뭔가 그런 것들을 실제로 해나갈 수 있는 분들이 이제 논해야 될 문제인 것 같고, 왜냐면 카멘을 일단 어느 레벨에서 갈 건지 일단은 결정을 하기는 해야 되니까. 그래서 이거는 좀 아쉬웠다. 이건 너무 아쉬웠다라는 생각을 드리고 나머지는 괜찮았어요. 근데 이게 컸다. 네. 이거는 컸다라는 생각이 있고, 좀 아쉬운 건 지금 2부 순서가 있지만 좀 더 이 부분에 대해서 9월 얘기 나왔을 때 전재학 팀장님이 그냥 9월입니다 나오고 이렇게 쓱 넘어갈 문제는 아니었다고 봐요. 그래서 요 문제는 이렇게 하고 나머지는 진짜 저는 좀 약간 어떤 부분에 대해서는 역대급 로아온 이 정도까지 풀어준다고 약간 이런 느낌들이 조금 이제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가고, 근데 중요 콘텐츠 너무 업데이트가 느리다고 하기에는 일단 지금 뭐 이 카양겔 엔드 컨텐츠가 지금 일단 4개월 정도 됐죠. 그러면 6개월, 반년마다 하나씩 나온다고 생각하면은 될 것 같은데 조금 빨라지면 좋겠지만 적어도 MMORPG에서 덩치 있는 컨텐츠들이 반년마다 하나씩 이렇게 추가가 되는 부분들이 일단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속도적인 측면에서는 나는 솔직히 불만은 없어요. 왜냐면 저만 해도 계속해서 추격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서 뭐 가끔은 부담이 되는 경우도 좀 있긴 하지만 로아라는 것 자체가 꼭 굳이 상위 컨텐츠를 안 해도 되니까 조금 이렇게 그 한 노멀 단계에서 좀 걸쳐있는 분들도 많잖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조금 앞으로 업데이트 템포들을 보면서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아. 그러니까 2021년 당시에 군단장 업데이트가 너무 빨랐던 거고, 그러니까 정상 템포는 이게 맞는 것 같아. 그러니까 RPG다운 정상 템포. 그래서 그 정도로 좀 생각을 좀 해보면서 이제 좀 다른 의견들이랑 같이 종합해서 보면은 저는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1부 프리뷰에 대해서 제 메모장은 이 정도로 좀 마무리하고 다음 2부 거 2부 영상 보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고맙습니다. 바이.